이거 그거 썼지? 아니요, 그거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거. 아, 예뻐. 아, 예뻐. 귀여워. 봄아, 봄아, 봄이도 언니 따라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왜 넋이 나가 있어, 정범? 엄마 절로 걸어가 볼까? 가자. 오, 조선시대를 걸어가는 정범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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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귀여워. 엄마가 낙엽. 우와. 우와, 신기하다. 어? 대빵 아저씨한테 배꼽손 하자. 그렇지. 거기 배꼽손? 아빠. 배꼽손하고 인사해야지. 에이, 그렇지. 아저씨들한테 안녕하세요 해, 봄이. 그렇지. 잘했어요. 일로 가보자, 엄마. 아이고. 어디 가려고? 거기 가볼 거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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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가볼까? 가자. 가자. 가고 있어. 봄이 아빠 따라갈게.
나 립밤 있어, 차에.
저거 사진 되는데 좀 안 이쁘게 나와가지고 핸드폰으로
사진은 핸드폰이 최고야.
엄마 안녕 해줘, 안녕.
제가 유튜브 만들고
응.
아니 승재야. 야.
왜?
제 승미.
화장실 안 가셔도 돼?
화장실이 있네.
가다가 쉬어. 앉았다가 쉬어. 화장실이 여기 있네.
자.
그런 데는 없어.
뭔 나무야?
이거는 고산지대에서 자생하는.
통통 입이 이렇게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예, 예.
하나, 둘, 셋.
봄이 어딨지?
이거 좀 줘봐 이제.
이거 해봐, 이거. 그렇지, 이쁜 거 들고 있어. 봄이 어딨어? 나무님 어딨죠?
이모 어딨어, 이모? 이모.
이모 주세요.
엄마 어딨지?
그거 엄마 어딨어요?
봄이 예쁘게.
여기.
봄이 예쁜 척.
조심해, 조심해.
이리 앉아. <laughs> 일로 와봐, 봄이 앉아.
앉아.
봄이 앉아. 봄이 앉아. 이모부?
저기 있지.
울긋불긋 울긋불긋 울긋불긋
아이씨. 아주 신바람이 났어요.
울긋불긋. 어디 갔어 또 엄마한테. 엄마 여기 깡총 여기 있는데? 깡총 깡총. 일로 와봐. 깡총깡총이 보자.
꼬꼬 있어. 토끼 있어. 토끼. 토끼인데 토끼.
깡총 여기 있잖아.
아빠가 토끼 맘마 준대.
이거 봐.
어머, 토끼 맘마 먹네.
근데 그날 당일 거 아니야?
당일 입장.
이거 봐.
당일이야.
이거 봐.
봄이가 줘. 가서 봄이가 줘봐.
가자. 가자.
이거 봐.
싫대.
<laughs>
무서워.
토끼, 너 토끼 좋아하잖아.
야, 저거야 저거.
토끼.
야, 저거.
이건 소금.
왜? 어머 어머 어머.
우와! <laughs> 나 못 보겠다.
여보.
야, 어머 얘도 달래잖아. 왜 걔만 줘?
무서워.
야, 이쪽으로 와서 줘.
한 사람당 하나씩만 주라는데?
엄청 잘 먹네 이거. 야, 한 번에 해결됐어.
왜 그래?
얘 지금 좋아하고 있는데 네가 그렇게 찍으면 어떡해.
아니, 미안해. 내가 무서워서 가까이 못 갔어. <laughs> 찍긴 찍었는데 멀리서 찍었어.
아 정말.
엄마 누구 줄까?
엄마 누구? 아니야?
누구를 줘야 되냐?
한 입씩 줘, 한 입씩.
야, 야, 그만, 그만, 그만.
일로 와봐.
<laughs> 양이래.
얘도 줘.
그만, 너도 그만.
아니 엄마가 겁을 먹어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좀 있어.
얘는 왜 안 주고 가서 얘 쳐다보고 있잖아.
저 위에 있잖아.
엄마 양 어딨어?
그래.
양 어떻게 울어? 양 어떻게 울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야, 맞아, 맞아.
야, 쟤네들 쳐다보고
매 하지.
아, 됐어, 이제.
쟤네 먹었어?
다 먹었어.
뭐 매 하지.
왜 나, 야, 얘네들 있어.
어?
강아지 데리고 다니고.
염소.
엄마 저거 뭐야?
매 보러 갈까?
어머, 어머 저거, 어머 이거 뭐야?
어머, 얘네
내려놔봐.
강아지인 줄 아는 거 아니야 혹시?
아닌가?
멍멍?
멍멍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엄마 안아줘? 어, 안았어, 알았어.
그냥 보는 거면 좋아. 야, 넌 엄마 닮았어. 할아버지가 강아지 얘 좋아해서 사왔는데 도망다니라 얘랑 나랑 같이 도망다니.
이거? 이거 무섭다면서 이거는 뭐야?
<laughs> 저거 봐.
어? 어디서 찍어야 좋을까?
여기도 이렇게 찍어야겠지?
여기 서서.
자, 이쪽에 좀 봐주세요.
어, 벌써?
왜? 같이.
음매, 음매, 음매.
안 쳐놔. 아, 세워놔. 뭐 엄마 어디지? 엄마 찾으러 갈까 아빠랑?
자,
음매 저기.
아니, 승진이 찍으라고.
그러니까 승진의 부부도 한번 찍고.
봄이. 엄마랑 음매 보러 갈까? 장난 좋대.
하나, 둘, 셋.
웃긴 거야?
웃긴 거 그게.
봄아, 깨깨기 있어? 장바. 어때? 뭐 갖고 싶어? <laughs> 장바, 뭐 타러 왔어?
그래?
이거 타러 왔지.
거야.
칙칙폭폭 타러 왔지.
자, 자리에 앉으신 분들은 안전매트 착용해 주시고.
원래 맨 앞에 있는 사람이 사진 찍어야 되는데.
근데 이게 문제는 아버님이 영상이 안 나오시는데?
어? 뭐가 나와?
<laughs> 이거 아버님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게
괜찮아, 괜찮아.
그건 문제가 아니야.
<laughs>
브레이크 잡아봤어 둘이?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아니 그냥 이거 땡기면 돼.
아, 있어 있어?
그냥 자전거 브레이크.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안녕. 근데 우리 봄이 안 보여. 봄이 여기 안녕.
<laughs> 아버님.
돈 내고서. 아, 잘 떼놓을 거야.
아빠 영차 영차 하는 거 한번 봐줘.
야,
할아버지랑 아빠랑 영차 영차 하는 거 봐주세요.
우리가 화이팅 해줄까?
아짜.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짜 아짜. 아니, 예. 근데 형이 너무 힘들어 보이시는데요? <laughs> 아니, 혼자 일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거 봐, 잘 나오지?
아니, 할머니는 안, 야, 같이 밟아줘.
야, 친구야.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laughs> 여기 오빠. 친구야, 여기 보세요. 저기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해줘. 봄이 안녕해줘.
근데 이게 신기해. 이번엔 이제 이게 신기해.
안녕. 오빠, 오빠, 오빠. 오빠야, 친구야.
남이나라.
그래도 킬 들고 다녀.
이쪽은 뭐고 저쪽은 뭐야?
몰라. 그냥 입구를 두 개로 나눈 게 아닐까 싶은데. 이게 또
엄마, 남이나라 공화국 갈 거야?
<laughs> 남이 나라.
남이나라 공화국이래. 어?
저기 눈사람
눈사람이다, 눈사람.
저기도 있어.
남이나라 공화국이 일본 말이야? 남이나라가?
어?
남이나라가 일본 말이야?
술.
<laughs> 근데 그럴 리가 없지.
엔진 냄새.
엄마, 여기 누구 나와? 누구 나와? 누구?
아, 귀여워. 누구다.
아빠.
나미 아일랜드.
엄마, 뭐해? 응? 땅바닥에 구경해. 아빠 없다. 까까! 슉슉슉슉슉슉슉. 가자, 엄마 가자. 이게 신나 있는겨? 응? 슈, 슈, 슈.
나 뒤에 조심.
어디? 아빠.
또 해줘?
또 하나? 아빠 숨어? 아니면? 아빠 숨어.
아빠 저 앞으로 숨어. 아빠 어디 갔지? 아빠 어디 갔지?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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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아이 저 끙끙끙. 끙끙끙 끙끙끙 끙끙끙. 엄마 어디 있지? 엄마한테 뛰어가 볼까, 봄아? 아, 그림자 보고 있어? 봄아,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엄청.